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국 경제의 고도성장의 역사적 배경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 잘 아시는 대로 한국 경제는 1963년부터 고도성장의 길에 접어들었습니다. 1963년 그 해의 경제성장률이 9.1%였습니다. 근데 그 전해 62년은 2.1%에 불과했습니다. 2.1%의 경제성장률이 갑자기 9.1% 튀어 올라온 다음에 그 추세로 그대로 박정희 대통령의 집권기인 1979년까지 이어졌습니다. 1987년까지 한국의 경제성장은 연평균 8.7%의 고도성장이었고, 그 사이 국민소득은, 실질 국민소득은 6배나 증가했습니다. 그와 같은 고도성장의 랠리는 경주는 1997년까지 이어졌습니다. 63년부터 97년까지 한 34년간 계속된 고도성장의 결과 한국은 오늘날 세계 경제에서 국민경제의 규모가 15위, 그리고 수출입 무역의 규모는 7위에 해당하는 선진국의 문턱에 이르렀다고 할 만한 그런 지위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건, 흔히 한강의 기적으로 불리는 이 한국 현대사의 남다른 성취, 그것은 가시적으로 1963년부터의 일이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1963년부터 갑자기 한국 경제가 고도성장을 개시한 그 배경이 뭐냐와 관련해서 사람들은 흔히들 박정희 정부가 추진한 경제개발 계획의 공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 잘 아시는 대로 5.16 군사혁명은 곧바로 경제기획원을 설립을 하죠. 그러고 나서 경제개발 계획의 수립에 착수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62년부터 제1차 5개년 경제개발 계획을 추진을 합니다. 그 62년에 그런 경제개발 계획이 추진의 시작이 되었으니까 1963년부터 고도경제성장이 이루어졌다. 흔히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저는 제 책, 이 대한민국 역사 제5장 이 고도경제성장이라는 그 챕터에서 그와 같은 생각이 좀 잘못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박정희 정부가 고도경제성장 체제를 꾸려서 이후에 고도경제성장을 견인하기 시작하는 것은 65년부터입니다. 62년부터 64년간 군인 출신의 정치가들은 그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잘 알지 못했고 어떤 의미에서는 허둥지둥 시행착오를 거듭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제1차 경제개발 계획 그 자체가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아주 단기간에 급조된 이 계획은 약 한 20억 달러의 투자 자금을 조성해서 공장을 한 100개 짓겠다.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그런 계획입니다. 그런 공장을 지어서 자립적인 부강한 국가 경제를 건설하겠다는 그 계획입니다. 그러나 그 계획서를 본 미국의 전문가들은 가난한 사람의 쇼핑 리스트다, 이런 것을 사고 싶다 하는 그 주관적인 희망에 불과한 것이었죠. 그 돈이 어디 있는지, 그 돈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또 미국은 줄 생각도 없었고, 미국은 한국이 그렇게 무리하게 공장을 짓는 것 자체는 경제적 어떤 그 원리에 맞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은 연간 7.1%의 고도성장을 계획을 했는데요. 그 7.1%가 어떻게 계획되는지 제가 당시 계획 작성에 참가한 어떤 그 전직 장관으로부터 그 당시 사무관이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당시 일본에서 10년간 국민소득을 배정 2배로 증가시키는 계획이 추진 중이었는데, 그것에 힌트를 얻어가지고 10년 안에 국민소득을 2배로 증진시키기 위해서는 경제성장률이 얼마인가 이렇게 지수 방정식을 풀었더니 7.1%가 나왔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7.1%가 설정된 거예요. 그 7.1% 성장을 달성하기 위해서 투자가 얼마가 있어야 되느냐, 또 그 투자 방정식 같은 데서 산수로 계산해낸 게 20억 달러입니다. 그런 식으로 하나의 종이 페이퍼 작업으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었죠. 기대했던 대로 경제는 성장해 주지 않았고 62년의 경제 실적은 아주 초라했습니다. 그런데 62년 12월 달부터 뭔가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예측하지 못한 변화가 생기기 시작, 수출이 잘 되기 시작했습니다. 62년 12월, 1월, 2월, 3월 수출이 잘 되니까 63년 4월 달에 당시 박충원 상공부 장관이 기자회견을 합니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 지금 수출이 잘 되고 있습니다. 전례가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주목해 주세요 하는 그와 같은 내용입니다. 이 수출이 잘 되고 시작했는 그 내용이 바로 뭐냐? 제가 이 준비한 표가 하나 있는데요. 이 제1차 5개년 계획기가 62년부터 시작을 합니다. 시작하는데 이 수출의 그 계획치가 요거는 합해서 6,090만 달러를 수출하겠다 했는데 62년도는 5,480만 달러밖에 수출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63년에는 7,170만 달러를 계획했는데 실적이 8,680만 달러를 거두죠. 그 주요 공로는 이 공산품 수출에 있었습니다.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농수산물과 광산물이 수출의 전체 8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농수산물과 광산물의 수출은 늘지 않고 오히려 목표치 미달입니다. 미달인데 공산품 수출이 640만 달러에 불과했던 공산품 계획치가 2,810만 달러라 이렇게 갑자기 튀어오르게 됩니다. 이거 아무도 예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공산품 계획이 640만, 그 다음 64년에는 830만, 65년에는 920만, 66년에는 1000만 달러를 계획을 했어요. 그런데 63년에 2,810만 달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계획이 갑자기 그 공산품이 이렇게 증가를 하게 되니까 63년도 말에 이 제1차 5개년 계획을 보완 계획을 만들어 가지고 64년도에 공산품 계획을 1920만 달러로 잡았는데 실적은 4230만 달러가 되었습니다. 이 보완 계획의 66년 계획치가 4,300만 달러인데 7,360만 달러가 실질적으로 성취가 되었어요. 다시 말해서 62년, 63년까지는 한국이 공산품을 수출할 것이라고 아무도 예상을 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이 표에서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63년부터 갑자기 수출이 증대한 것은 예상 가능한 일이 아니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가운데 갑자기 공산품 수출이 튀어오르기 시작했다. 한국 같은 농업국가가, 후진국가가 어떻게 공산품을 수출하느냐. 그러나 실제로 공산품이 수출의 대종품으로 증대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아까 그 표를 다시 그린 건데요. 이건 60년부터 그린 겁니다. 60년, 62, 60년, 61년, 62년까지 수출은 정체 상태입니다. 이 빨간 것은 이거는 광산물이고요. 파란 것은 농수산물입니다. 이것이 1, 2위를 차지하는 가운데 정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연두색은 공산품입니다. 63년에 갑자기 튀어오르기 시작해서 튀어오릅니다. 그 다음에 이 밑에 쭉 깔려있는 게 잡제품입니다. 나중에 말씀드릴 보세 가공입니다. 이것이 또 64년부터 튀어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시장이 열렸다, 이 말이죠. 시장이 열렸습니다. 그 시장을 잡을 수 있었다는 점에서 군사혁명 실패도 실패할 수도 있는 전도가 암울했던 군사정부는 그 점에서 큰 행운이었습니다. 63년에 생각하지 않았던 곳에서 캐시카우가 달러 박스가 튀어나온 것이죠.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는가를 제가 세 가지 관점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배경은 바로 이 세계 시장의 구조 변동입니다.
1950년부터 세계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 세계 자본주의 역시 누구의 예상을 초월한 고도 성장을 했습니다. 1950년부터 2000년까지 그 세계 그 은행의 추계에 의하면 세계 총 GDP가 6.8배 증대했습니다. 연간 4%의 고도 성장을 한 것이죠. 이런 역사는 세계 인류 역사에서 있어 본 적이 없습니다. 18세기 말 19세기 초에 영국 산업혁명이라고 해봤자 연간 평균 성장률이 1, 2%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럼 18세기 이전은 어땠냐? 성장률 제로입니다. 성장률 제로 상태에서 1, 2% 성장한 걸 가지고 산업혁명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세계 경제는 1902차 대전 이후에 연간 4%의 고도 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진정한 의미의 산업혁명이 2차 대전 이후에 있었다고 하였습니다. 바로 기술혁신. 아무도 예상할 수 없었던 컴퓨터를 중심으로 한 정보통신혁명, 그리고 신소재의 개발, 그리고 미국이 주도하는 어떤 자유무역주의 체제. 이것이 바로 성장의 견인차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 세계가 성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는 가운데 세계 무역의 중요한 구조 변화가 나타나서 선진국이 더 이상 노동 집약적 공업 제품을 생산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노동 집약적 공업 제품은 선진국에서 후진국으로 그 공업 입지를 이동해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캐치한 것이 일본이었어요. 일본이 1950년대부터 고도 성장을 시작하는데 미국 시장을 상대로 해서 의류 등을 중심으로 신발, 완구 등을 중심으로 한 노동 집약적 공업 제품들을 수출하면서부터였습니다. 그러나 그 일본조차도 1956년부터 중화공업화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1964년 동경올림픽을 앞두고 일본 경제는 연간 10%의 고도 성장을 하면서 더 이상 노동집약적 어떤 그 공업 제품을 일본 내에서 보존할 수 없는 그와 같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바로 그와 같은 국제 정세, 국제 경제의 구조적 변동, 세계 무역 시장의 구조적 변동과 더불어 한국과 일본이 매우 근접한 관계에 있다는 지경학적인 어떤 그러한 geo-economic 한 어떤 그러한 비교 우위가 한국 경제에 직접적으로 찾아왔습니다. 그것이 바로 63년에 가시적으로 공산품 수출로 나타났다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그러한 기회가 찾아왔을 때 대응할 만한 공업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었다면은 기회가 찾아왔어도 아무런 소용이 없겠죠. 그러나 국제시장에 있어서 비교 우위가 한국 경제의 어떤 가시적인 어떤 기회를 제공을 할 때 그게 대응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공업이 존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63년도에 이렇게 갑작스럽게 공산품이 성장했을 때 그 주력품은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철강, 뭐 철강이라 하면 말씀드리면 양철, 함석입니다. 두 번째는 합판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면포, 면방, 면포. 요 세 가지가 2810만 달러를 그 수출의 그 대부분을 차지하게 되는데요. 이 세 공업이 1950년대에 성립을 했습니다. 흔히들 1950년대는 경제적으로 불모의 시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되고 그와 더불어 이승만 시대를 그 폄하를 합니다만 실제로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불과 6년간이지만은 그 6년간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최선의 성과를 그 시대는 거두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시 부흥부 장관을 했던 신현학 씨 회고록에 의하면은 공무원들은 내각 회의에서 아예 공무원의 휴일은 없다고 결정을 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사무실에서 책상 위에 자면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듯이 전쟁으로 폐허화된 어떤 그 경제를 재건을 해서 58년이 되면은 전쟁 이전 수준을 복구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그러한 그 당대인들의 그 어떤 그 전후 복구와 국가 경제 건설을 위한 그 뜨거운 열정과 헌신적인 노력의 결과로 볼만한 몇 개의 공업들이 건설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철강업이죠. 예, 53년 4월 달의 이야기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곧 전쟁이 끝날 테니까 그때는 전후 복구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철강업이다. 철강업 재건에 관해서 만반의 어떤 조치를 취하라고 내각에 지시를 합니다. 그에 따라서 정부는 삼척에 있는 삼화제철이라는 버려진 그 제철소의 용광로를 복구를 해서 뭐 불과 한 선철 한 2만 톤 정도에 불과합니다만 그러나 그걸 58년까지 그 정상화시킵니다. 그리고 이 선철을 생산한 것 더불어 또 인천에 대한중공업이라는 강철 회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재련 압연 과정, 그 서독의 데마그라는 회사에 그 발주를 해서 연간 한 20만 톤 정도의 연간 한 총 한 10만 톤 압연 능력을 갖는 어떤 대한중공업을 복구를 해서 정상화시킵니다. 그 과정에서 이승만 대통령은 수시로 그 공사 현장을 방문해서 독려를 하고 했습니다. 그리고 서독의 제철 그 철강 산업을 위한 그 유학생들을 파견하죠.
그 유학생들을 경무대에 불려가지고 격려를 하면서 너희들이 앞으로 나라 건설의 주역이다, 이렇게 격려를 했습니다. 이렇게 어떤 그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에 의해서, 그리고 전국에 걸쳐서 약 한 30여 개의 군소 철강 회사들이 성립합니다. 전국의 전쟁으로 인한 전쟁 고철이 많이 널렸어요. 그 전쟁 고철과 해외에서 파쇄된 철들을 수입을 해서 이 함석, 양철을 만드는 그런 철강 공장들이 한 30개 정도 발생을 합니다. 이렇게 삼화제철, 대한중공업, 철강업의, 군소 철강업의 발생에 의해서 1958년, 60년이 되면 벌써 시설 과잉이 됩니다. 그래서 해외로의 수출을 추구를 하죠. 드디어 62년에 일신제강이라는 회사가 한 47만 달러 정도 되는 양철을 베트남에 전혀 수출하는 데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그 다음에 63년에 1211만 달러를 수출하는, 요사이 많이 쓰고 있는 말입니다만 대박을 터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합판업이죠. 이 합판업은 이 천호사의 그 전택부 씨가 일으킨 산업입니다. 대성목재라고 일제시대부터 내려온 그 인천에 그 목재 공장이 있었는데요. 만주에서 원목을 수입했습니다. 그런데 필리핀에서 원목을 수입하고, 그리고 그 목재 회사가 세 개로 갈려졌습니다. 대성목재, 동명목재, 성창기업, 그렇죠. 서로 경쟁적으로 미 군납을 추구를 했습니다. 미 군납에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세계적 수준의 합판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미국 미 8군의 그 기술 자문관들의 그 도움을 받으면서 서독에서 최신식 기기를 구입해가지고 미 군납에 드디어 성공한 다음에 드디어 그 기술력을 가지고 미국 시장에 진출하는 게 60년입니다. 그 미국의 합판 시장을 완전히 일본이 장악하고 있었어요. 그 시장을 뚫고 들어가는 게 60년인데 드디어 63년에 675만 달러 미국 시장을 개척을 하게 되죠. 면방직은 해방 이후에 남한이 갖고 있는 유일한 어떤 볼만한 산업이었는데 한국 전쟁 때 다 파괴됐습니다. 근데 이 철강 산업과 이 합판 산업의 재건에는 미국의 원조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한국 정부가 철강업을 재건을 하는 것을 아주 냉소적으로 바라봤습니다. 그러나 따라서 이 철강업 재건에는 한국 정부가 보유하고 있는 달러가 투여됐는데 비해서 이 면방직 재건업은 미국이 적극 동의를 해서 웅크라 원조 자금이 여기에 투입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한 58, 7년, 8년이 되면은 전국에 한 만 대의 직기와 <clears throat> 한 4만 주의 <clears throat> 그 방추를 갖는 <clears throat> 그러한 방직 산업이 재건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곧바로 또 해외 시장으로 진출을 해서 주로 동남아 우리보다 좀 수준이 비슷한 어떤 그 동남아 시장으로 진출을 한 다음에 60년부터는 벨기에, 네덜란드 등 서유럽 시장을 공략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63년에 여기도 한 500만 달러 정도가 수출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 한국과 같은 어떤 후진국의 어떤 경쟁력이 품질이 그렇게 고급스럽지 않은 제품들이 수출될 수 있었던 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은 그러한 그 세계 시장의 구조적 변동이라는 후진국으로부터의 그 공산품을 수요하는 선진국 시장의 열림이 있었고, 마침 그 시장을 독점적으로 장악하고 있던 일본마저 중화공업으로 산업구조가 고도화하자 그 기회가 그 밑에 있는 후진국들에게 기회가 찾아왔다. 기회가 찾아왔을 때 <clears throat> 한국 경제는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공업을 가지고 있었다 말이죠. 그 1950년대의 초대 정부가 그야말로 붉은 마음으로 각고진력의 결과 대통령 이하 전 공무원들이 휴일도 없이 일한 결과로 만들어낸 공업들이 있었고, 그 공업이 천시가 도래하자 뛰어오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그 세 번째로 하나의 그 조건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기업가 집단의 존재입니다. 기업을. 아무리 천시가 도래했다고 한들 거기에 대응할 만한 구체적인 어떤 능력을 갖는 인적 자본이 존재하고 있지 않는다면 그 기회를 활용할 수 없습니다. 한국에는 그러한 그 인적 자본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식민지적 억압을 뚫고 한국인 자본가들이 성장해 왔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1910년에 그 대한제국이 망할 때 한국인 소유 공장은 전국에 7개밖에 없었어요. 당시 한 100개 공장이 있었는데 전부 일본인 공장과 또는 미국인 공장, 중국인 공장이고 한국인 공장은 7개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1943년도 되면은 한국인 공장이 남한만 해서 한 8,000개 가까이 증대합니다. 일본이 양성한 것이 아니죠. 한국인들이 자기 힘으로 일제 억압과 차별을 뚫고 장차 도래할 어떤 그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실력을 양성한다 하는 그와 같은 취지에서 열심히 어떤 산업활동을 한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8,000개 기업이 해방 이후 혼란기 6.25 전쟁을 겪으면서 한 3, 4,000개로 줄어들었어요. 줄어들었다가 1960년이 되면은 한 10,000개, 9,800개 정도로 공장수가 증대합니다. 적어도 1960년 단계가 되면 전국에 걸쳐서 한 1만여 명에 해당하는 공장을 경영해 본 기업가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 기업의 상당 부분은 뭐 생겼다가 없어지는 어떤 포말형의 기업과 공장들이었습니다만, 그러나 그 상층부에는 이미 식민지기 때부터 무역 공장을 경영하고 또 무역에 종사한 잘 훈련된 어떤 인적 자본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다 잘 아시는 대로 경성방직의 김용환 씨, 저 화신의 박흥식, 그 다음에 삼성의 이병철, 라키, 오늘날 LG의 뭐 구인회, 현대건설의 정주영, 뭐 대한전선의 설경동, 뭐 동양의 이양구, 뭐 천우사, 당시 최대 무역회사입니다. 뭐 전택보씨, 이런 분들의 기업가 집단이 형성되어 있어요. 이분들은 그 실업의 그 구체적인 시장의 그 활동을 통해서, 그리고 많은 어떤 그 해외 시장의 견문을 통해서 이 나라가 어디로 가야 된다는 걸 명확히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전택보 씨는 중국과 무역을 하는 과정에서 홍콩에 들렸습니다. 2차 대전 이후에 홍콩은 중국에서 나온 피난민으로 가득 찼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그 홍콩이 번영하는 것이 바로 보세가공이라는 걸 보았습니다. 아, 보세가공을 통해서 저 사람들이 먹고 살고 있구나. 한국도 저걸 해야 되겠다 알고 있었던 것이죠. 기업가들은 이 나라가 어디로 가야 된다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무엇을 해야 경제가 부흥한다는 걸 알고 있었던 것이죠. 바로 그 기업가들과 그리고 경제발전의 의욕만으로 넘친 나중에는 강력한 실행력을 갖추는 어떤 그 정치가들과의 계급 연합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 1963년이 매우 중요한데요. 그 해 그 삼성의 그 이병철 당시 한국경제인협회 초대 회장은 한국일보에 5번에 걸쳐서 우리가 잘 사는 길이라는 그러한 논설을 연재를 합니다. 그걸 읽어보면요. 기본 내용은 그렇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후진적이기 때문에 뭔가 비상한 수단을 강구하지 않으면 안 된다. 영국처럼 고전적인 산업혁명의 코스를 밟을 여유가 없다. 고전적인 산업혁명의 코스는 뭡니까? 농업을 발전시키고 그 위에서 중소기업이 발전하고, 그리고 대기업은 지가 알아서 그 중소기업 가운데서 나타나고 하는 그러한 산업혁명의 고전적인 코스를 쫓아가서 우리가 농업부터 중소기업부터 시작하는 것은 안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럴 여유가 없다. 그럴 여유가 없다. 그래서 세계 시장에 나아가서 정부와 기업가들이 힘을 합쳐서 한 20억 달러만 좀 구해오자. 그렇습니다. 20억 달러를 가지고 공장을 1000개를 지을 수 있다.
공장을 1,000개를 지으면 50만 명의 종업원을 고용한다. 그러면 그 50만 명의 부양가족 250만 명이 살 수 있다. 그리고 그 공장에 부품을 공급하는 또는 또 하청을 받는 공장들이 생겨나게 되고 유통까지 포함하면은 500만 명의 추가 고용이 발생하게 된다. 그러면은 농업인구 1,500만에서 500만이 도시로 몰려오게 되면은 농가 경제가 경작 규모가 커지니까 개선된다. 농업을 직접 발전시킬 것이 아니라 이렇게 도시에서 대기업을 육성을 함으로써 중소기업, 하청기업, 유통을 발전시켜 가지고 농촌으로부터 인구를 빨아냄으로써 농업을 개발해야 된다. 이와 같은 개발 방식을 이야기를 했어요. 소위 top-down 방식입니다. 이게 다음 시간에 제가 말씀드릴 한국형 경제체제의 어떤 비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당시 제가 아는 범위에서 이와 같은 경제개발 방식을 제기한 어느 경제학자도 없었습니다. 경제도 없었습니다. 아주 창의적인 발상이었습니다. 흔히들 뭐 대기업을 중심으로 해서 기득권자들의 잔치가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만은 당시 상황에서 이와 같은 개발 방식을 주장한 어느 국제경제기구나 경제학자도 없었습니다. 당시 나중에 이와 같은 개발 방식을 정식으로 후진국의 경제개발 방식으로 이렇게 이론으로 정립한 사람이 하버드 대학의 이 걸셴크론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만은 이런 내용으로 세미나를 하고 있었을 뿐이고, 그분의 이와 같은 그 후진국의 경제개발 경로에 관한 책이 나오는 건 67년도의 이야기입니다. 이 63년도에 이 이병철 씨를 비롯한 그뿐만 아닙니다. 한국의 기업가들이 어떻게 해서 그와 같은 생각을 하게 됐느냐. 바로 그와 같은 생각은 63년부터 구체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은 이와 같은 그 수출의 증대로 가시적인 성과로 나타나니까 박정희 정부로서는 구원의 별이 나타난 것과 같았습니다. 박정희 정부는 64년 6월 달에 수출진흥 종합시책을 발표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전까지는 어디까지나 무역정책의 일환으로, 유통정책의 일환으로 무역촉진 정책을 취하다가 이제는 무역촉진 자체를 산업정책으로 다루기 시작을 합니다. 산업정책으로서 무역촉진 정책이 64년 6월 달에 성립을 하게 되고, 그리고 65년 2월 달이 되면 드디어 박정희 대통령은 국회에 나가서 연두 시정연설을 하면서 수출을 경제의 생명으로 삼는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수출을 경제의 생명으로 삼기 위해서 정산, 건설, 수출이라는 행동 원리를 제시합니다. 우선은 노동력이라도 총동원해서 있는 자원이라도 동원해서 정산부터 해서 그 다음에는 수출을 한다 이 말이죠. 수출한다. 여자들 머리털이라도 깎아가지고 가발을 만들어서 수출한다. 그리고 달러를 받아서 공장을 짓는다. 수출, 정산, 수출, 건설이라는 행동 원리를 제시를 하면서 수출을 가장 중요한 경제활동의 생명고리로 삼겠다. 그리고 67년까지 3억 달러를 고지를 달성한다 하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표에서 보듯이 67년이 다 합하면 3억 달러가 넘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수량화된 어떤 목적을 제시를 하고 그 목적을 위해서 정산, 수출, 건설의 논리로 국가 경제를 건설하는 프로그램이 65년부터 구체적으로 가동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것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단히 훌륭한 기적적인 어떤 그 성취를 가져왔습니다만은 그러한 아이디어를 제공한 사람들은 기업가들이다 말이죠. 우리 한국인들이 역사적으로 축적해온 어떤 기업가 능력, 이 한국 사회에 깊숙이 쌓여있는 축적되어 온 어떤 그 높은 수준의 인적 자본, 바로 그것이 그와 같은 어떤 그 박정희 정부가 주도하는 발전 국가 체제의 밑거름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 정리해드리면은 63년도에 이르러서 한국 경제에 기회가 찾아왔다. 세계 시장의 구조적 변동을 통해서 노동집약적 공업 제품을 수출할 수 있는 시장이 제발로 찾아왔다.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공업이 1950년대 초대 정부의 그야말로 참 붉은 마음의 각고진력의 결과로 만들어져 있었다. 역사인 비약이 없습니다. 전대가 이룩한 성과에 기초해서 후대가 있을 뿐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역사에 대해서 늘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선인들의 어떤 시대 시대마다 선인들이 봉착했던 그 상황과 그들의 선택과 실천에 대해서 감사해야 되죠. 그 결과 찾아온 시장에 대응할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을 조그마한 밑천으로 해서 바로 정산, 예? 정산으로 해서 그리고 본격적으로 국가 경제를 건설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가동하는 데 있어서는 기업가들의 혁신적인 아이디어, 그러한 아이디어를 제공할 수 있는 기업가 집단들의 존재, 바로 그런 것이 또 대단히 중요했다. 이것이 한국 고도 경제 성장의 역사적 배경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